걱정은 전생에, 불교에서는 이게 전생에 남을 괴롭힌 만큼 걱정이 오는 거야. 맞아, 맞아요. 기쁨은, 기쁨은 뭐요? 기쁨은 뭐예요? 뭐가 오는 거예요? 낙은 전생에 내가 남을 위해서 희생한 만큼 즐거움이 오는 거야. 맞아, 맞아. 이걸 저울에 올리면 똑같아, 안 같아? 똑같겠죠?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요? 이 귀자가 무슨 귀자요? 돌아갈 귀자야. 그래 이걸 돌아올 귀자를 해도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내가 저질러 난 거는 반드시 돌아와. 안 돌아오는 게 없어. 예. 그러니까 내가 괴로우면 괴롭다고 느껴야 돼, 안 느껴야 돼? 안 느껴야 돼. 내가 전생과 현생에서 저질러 난 만큼만 저울추가 똑같아. 고통이 와요. 또 내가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한 만큼만 즐거움이 오는 거야. 행복이 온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러분 조상과 여러분들이 남한테 나쁜 짓 많이 했나 전생에? 안 했어요. 이거는 복은 많이 지어놨는데 세계 십이 국가가 돼서 안 돼서 됐는데 엉뚱한 놈들이 정치인들이 그 복을 뺏어 도둑질 해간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피해자들이야. 맞아, 맞아. 여러분들이 전생에 죄를 지어서 지금 고생하는 게 아니야. 돈 때문에. 우리나라는 부자야. 그런데 세계에서 열 번째로 잘 사는 나라인데 생활은 세계에서 백 번째로 가난한 거야. 이해가 갑니까? 예. 이거 있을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요 구십 번, 구십, 요 구십 퍼센트를 누가 가져갔느냐? 엉뚱한 사람이 가져가 버려요. 어, 그러니까 세계에서 열 번 부자 국가인데 다른 나라가 다 부러워해. 그런데 누구를 부러워하는 거야? 우리나라 부자들만 보고 부러워하는 거야. 맞아, 맞아. 대다수 국민은 백, 세계에서 백 번째로 가난하니까 말도 할 수가 없어요. 그 바람에 팍팍 늙어요, 사람들이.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고통이 전생에 죄를 지어서 온 고통이 아니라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어떤 놈이 여러분한테 가야 될 돈을 물줄기를, 요 논으로 가는 물줄기를 저 사람이 싹 빼돌려버린 거야. 그 이 논이 말라버린 거지. 맞죠? 네. 이 물줄기를 잡아줄 사람이 누구라고요? 반드시 박수를 열 번 맞히면 시간이 다 가겠어. 어, 그러니까 내가 강의를 계속 합니다. 사필귀정은 반드시 바른 곳으로 돌아가. 그렇죠? 내가 한 모든 일은 바른 곳으로 돌아가니까 돈이 떼인 사람, 이 세상에서 돈이 떼인 사람 저 세상 가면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
맞아, 맞아요. 어, 이 세상에서 재판에가 악착같이 돈 빌려준 거 받아낸 사람은 저 세상에 뭐, 뭐가 있을까 없을까? 어, 가난한 집안에 태어나요. 이런 것이 사필귀정이야. 전부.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사필귀정에 의해서 우리가 고생을 해야 돼서 하면 억울하지 않은데 그게 아니야. 집단적으로 이게 국민이 고통을 겪는 거는 특정 개인이 잘못해서 되는 겁니까? 아닙니까? 자 봐요. 유럽 사람이 히틀러가 나타나서 삼, 몇 억이 죽었어. 유대인이 칠백만 명이 죽었어. 그러면 그거 그 유대 누구 특정 사람 때문에 그리 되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히틀러 때문에 그리 되는 거예요. 히틀러 때문에. 다른 사람 때문에 전체가 고생하는 거지. 유대인들이 전부 죄가 많아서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그걸 여러분이 알아야 돼. 그러니까 비행기가 추락해서 오백 명이 죽었어. 알겠죠? 그러면 이 오백 명이 전부 죄를 전생에 지어서 죽었을까? 아니에요. 이 운전수가 그 전날 마누라하고 부부싸움을 한 거야. 이 조종사가 부부싸움을 해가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계기를 내려야 될 걸 올려버린 거예요. 그래 놓고 아주 자기는 정상적으로 해놨다고 생각하고 핸드폰 보고 앉아있는데 비행기는 어떻게 되고 있어? 고도가 이미 떨어져 버린 거예요. 이제 땅에 추락하는 길만 남았어. 부부싸움을 했다는 것은 이미 그 사람 혼이 나가버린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남편하고 부부싸움 할 때 그 남편이 언제나 핸들을 잡는 사람이라는 걸 명심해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래, 핸들 잡고 갔다가 밤에 잠 좀 못 자고 설쳤다가 그냥 사고로 집안이 망해버려. 과부되는 게 아주 쉬워요. 부부싸움만 하면 과부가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면 이 조종사 한 사람이 성질이 못돼서 부부싸움 한 것 때문에 오백 명이 죽는 거지. 이 오백 명, 우리나라 국민 오천만 명이 뭐 잘못해서 지금 돈 때문에 고생하나? 아니에요. 우리는 열심히 내가 돈을 많이 벌어놨어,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 벌어놨어. 근데 그거 누가 가져가? 정치권 삼백 명이 다 도둑놈들이 다 가져가 버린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한 집안에 육백만 원 정도는 자동으로 들어오면은 이 자기가 웬만큼 빚은 다 갚아나갈 수 있어 없어요? 그런데다가 또 자기들이 벌잖아. 이 네 명이 조금씩은 그냥 집안이 금방 해결이 돼요. 이게 국가가 이 도둑놈 조종사, 이 조종사 한 사람의 실수가 이게 이제 삼백 명의 정치인이야. 맞아, 맞아요. 요 사람들이 국가를 조정을 잘못해버림으로써 오백 명, 오천만 명이 망하는 거야. 고통을 겪는 거야. 맞아, 맞아요. 여러분은 지난 전생에 죄를 지어서 지금 고통 겪는 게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요? 죄를 지어서 뭐 허경영이가 이 땅에 옵니까? 다른 땅에 가버리지? 그래 안 그래요? 우리나라에 왔다는 것은 우리나라가 좋은 곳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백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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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 이거 말고도 결혼하면 일억, 애 낳으면 삼천만 원 줘요 안 줘요? 어, 이, 그, 이 진짜 결혼만 하고 애 낳고 그 다음에 뭐 이 우리 국민들이 내가 하는 예, 농업 뉴딜 정책, 거기서 실업자가 다 없어져요. 농업 뉴딜에서 실업자 없어지고 또 무슨 뉴딜이 있죠? 황사 뉴딜. 황사 뉴딜에 중국의 사막 없애러 가는데 우리나라에서 한, 한 삼백만 명이 필요해. 삼백만 명이 황사 없애러 갔다가 북한에서 남한으로 쳐들어오면 삼백만 명이 북한으로 바로 들어가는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삼백만 명의 실업자가 황사 없애러 가서 곡괭이 들고 땅을 파고 옹벽을 쌓고 사막 군데군데 옹벽을 쌓아야 돼. 그리고 사막에다 거대한 호수를 수십 개 만들어. 왜? 시베리아 캄차카 반도에 있는, 아, 캄차카가 아니고 바이칼 호수 물을 끌어가지고 중국의 사막에다가 물을 끄집어 대야 돼. 수로를 만들어서 리비아 대수로도 우리가 만들었잖아. 그래가지고 그 중국의 사막마다 호수를 수백 개를 만들고 거기다가 숲을 조성하면 그거가 옥토로 바뀌어버려. 그래 안 그래요? 허경영이가, 허경영이가 한국의 대통령 돼서 황사 없애는 기술 하나만큼은 똑 떨어져. 알겠습니까? 중국의 사막에 수백 개의 호수를 만들어내고 수로를 만들어내고 거기에 삼백만 명을 투입하고 일본 사람이 돈 대고 우리나라 돈 대고 중국이 돈 대면 그냥 황사연합, 한중일 황사연합이 경제연합이 되고 경제연합이 국가연합이 돼가지고 아시아가 황사 때문에 통일이 돼. 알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는 황사를 하늘에서 보내주니까 그거나 실컷 마시고 죽는 것보다는 황사를 보내주는 건 우리에게 행운을 주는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걸 아는 사람이 없어. 응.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여러분이 잘 알지만 이스라엘이 삼백오십만 명이 애굽에서 석방돼서 안 돼서요. 석방돼서 그 사람들이 말하는 가나, 가나안으로 향해 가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 뭘 만나? 광야. 광야. 맞죠? 이 광야를 만난단 말이에요. 광야. 광야는 풀도 나무도 없어요. 허벌판인데 기후가 바싹 마른 사막이야. 이 사막지대에서 맨날 하늘에서 주는 뭘 먹어요? 만나를 먹고 자랐죠. 그 대신 그때 그 만나가 하루 이상 저장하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저장할 수 있어 없어? 우리는 곡식을 저장하지 말고 전 세계와 나눠 먹어야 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은 마음이 착해서 그걸 저장 안 했냐? 아니야. 썩어버리니까. 하루만 지나면 썩으니까 자기 먹을 만큼만 가져가. 그렇게 돼야 안 돼요? 그랬는데도 이 사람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전부 지옥으로, 가나안으로 들어간 사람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두 명만. 누구누구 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갔죠? 그러면 여호수아와 갈렙이 두 사람만 왜 들어갔을까? 왜 삼백사십구만 구천구백구십팔 명은 전부 광야에서 죽었을까? 못 가고 의심하다가 의심하다가 불신하다가. 맞아 맞아요. 지금 이 지구에 칠십억이 있다. 허경영을 미칠 광자야 이게. 맞아 맞아요. 개견자, 이 개견자 변이야. 어? 개견, 개 옆에 왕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건 미친, 미칠 광자야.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 미쳤다고 제일 먼저 처형된 사람이 예수야. 아, 소크라테스. 맞아, 맞아요. 소크라테스가 미쳤다고 해가지고 처형됐어. 그 다음 예수가 처형됐어. 차례대로 다 처형돼. 그러면은 이 미친 대원군이가 또 미친 사람이라고 오해받아서 안 받았어요. 이거 다 미쳤다고 했지만 이 자들이 미쳤다고 죽인, 가톨릭이 미쳤다고 죽인 사람이 얼마야? 중세 마녀 사냥해가 없앤 사람이 얼마요? 어마어마해. 그 숫자를 이야기하면 그 종교에 대한 모독이니까 내가 이야기 안 하겠어요. 헤아릴 수 없는 사람을 저거는 카톨릭을 모욕해서 저거는 마녀야 이래버리면 죽여버려. 그럼 어떻게 죽이냐? 불에 태워서 전부 죽여. 전부 화형식. 그냥 총으로 팡 쏴서 죽이는 게 아니라 그때는 총도 없으니까 칼로 죽이지도 않아요. 불에 구워서 죽여. 그래 그 자리에서 재가 돼버려. 이렇게 화형, 이 광녀다 이래가 죽여버려. 광녀, 미친 여자다. 그 지금 말하면 이단교만 나오면 죽여버려요. 이단만 나타나면 죽여버려요. 이렇게 해서 죽인 사람이 공식적으로 오십만 명이 넘고 어마어마한 사람을 죽여. 그러면 이 이후에 개신교가 여기서 기어 나와요. 맞죠? 그러니까 예수는 유대인들은 또 예수를 또 미친놈이라고 해가지고 죽여. 맞아, 맞아. 그런데 이 광야의 삼백오십만 명이 두 사람만 가나안을 밟아. 그래 오늘날 이스라엘 유대 민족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 무슨 말이 내가 하느냐 하면은 우리 칠십억 가운데 허경영한테 강의 들어오는 사람이 몇 명이겠어요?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야. 요거 같아 안 같아? 한국에 오천만 명이 있고 세계 칠십억이 있지만 내 앞에서 내 얼굴을 내 눈을 직접 보는 사람이 몇 명 돼요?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은 복이 터져서 안 터져서? <laughs> 그게 자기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행복하려면 어떻게 돼? 이걸 또 받아야 행복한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허경영 얼굴만 본다고 의식주가 해결되나? 안 되는 거야. 나중 문제 행운이 오는 건 틀림없는데 살아서도 행운이 와야 되고 죽어서도 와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백궁으로 들어가죠. 백궁으로 들어가는 건 가나안 가는 것보다 더 좋은 거야. 그래 안 그래? 이 가나안 같은 황무지 땅에 들어가는데도 이렇게 경쟁률이 치열해. <laughs> 맞아 맞아요. 그런데 백궁 가는 데는 경쟁률이 얼마나 치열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도 오고 하늘궁도 오고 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 하늘궁을 빨리빨리 지어서 하늘궁 그림이 어디 갔나? 이거 빨리 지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사람을 더 이상 오라고 할 수도 없어. 너무 사람이 이 건물이 작으니까 이거 여기, 여기 지금 백삼십 명 들어가니까 꽉 차요. 백삼십 명이 들어왔는데 사람들이 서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거 지나면 여기가 내 있는 데죠. 그죠? 좀 괜찮지 않아요? 어, 괜찮고 여기는 강의실이야. 여기 강의실이야. 여기 강의실이고 여기는 숙소야. 여기는 방이 수백 개야. 그래 안 그래요? 그래 누구든지 와서 하늘궁에 와서 있고 싶다. 거기서 길을 받고 싶다. 그러면 여기 와서 자야지. 그러면 요 밑에는 식당이 여기 이 층까지 식당이 있어요. 거기서 밥 먹고 자는 거야 그냥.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내 자주 쳐다보면은 달라져 버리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걸 수백 동을 지어가지고 경기도 장흥 일대는 이런 것이 몇백 동이 들어서 전 세계인들이 여기 와서 먹고 자고 늙어서 오갈 데 없으면 여기 오면 되는 거야. 어, 뭐 월 백오십만 원씩 나오니까, 어, 그 <laughs> 일부만 가져오면 여기서 먹고 자고 되는 거야. 요양병원이 다 망하게 생겼네. <laughs> 그러니까 하늘궁 요양병원은 지어 제끼면 다 와. 왜? 내가 허경영 스피커 틀어놓은 물을 먹으면 물이 완전히 신수가 돼버려요. 신의 물이 돼. 그러니까 물에다가 허경영 해버리면 완전히 달라져 버려. 물의 각도가 완전히 변해버려요. 여러분들은 왜 허경영 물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하냐면은 알아놔요. 앞으로 전염병이 많죠? 그러면 허경영 물을 먹을 때 허경영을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죠. 허경영 하면 어떤 현상이 오냐면은 저 스위스에서 지금 뭐 하고 있죠? 스위스에서 지금 뭐 하고 있죠? 입자 가속기 있어 없어요? 입자 가속기가 있어 없어 스위스에? 이거 얼마나 큰지 압니까? 이게 입자 가속기가 스위스하고 이 여러 나라 국경을 이렇게 지나가. 그러니까 여기에 스위스 국경이 있으면 또 다른 나라도 들어가 있어요. 이 입자 가속기가 땅 터널을 만들어 놔, 이 땅 속에. 그래서 여기서 이 세포의 최소 단위가 원자야. 이 원자가 이렇게 있으면 원자에 여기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고 여기 전자가 있는데 전자가 뱅뱅 돌아요. 알겠죠? 그럼 전자는 라운드로 도는 게 아니고 입체적으로 돌아. 이렇게도 돌고 이렇게도 돌고 전자가 뱅뱅 돌아요. 그러면 전자가 두 개 있으면은 전자 두 개가 막 이리 하나는 이리 돌고 하나는 이리 돌고 막 지구 기분 나는 대로 비행기가 지구를 돌듯이 막 전자가 돌아. 그러면 전자가 네 개 있으면 뭐요? 전자가 네 개, 양성자가 네 개, 중성자가 네 개 있으면 뭐요? 반도체야. 전자가 여덟 개가 이 세포를 뱅뱅뱅뱅 돌고 있으면 뭐야? 도체야. 도체는 전기가 통해 안 통해? 이건 도체야. 요거는 이 원자가 전자가 여덟 개가 뱅뱅뱅 돌고 있는 물체야. 이거는 전기를 넣으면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마이크. 요거는 도체야. 무슨 말이야? 요거 자 무슨 말이냐면 도체가 아니고 부도체. 부도체는 여덟 개야. 전자가 여덟 개, 양성자 여덟 개, 중성자 여덟 개. 이거는 부도체야. 전기가 안 통하네. 근데 요거는 도체야. 전기가 통해. 딱 되면 감전되는 거예요. 세니까. 이와 같이 물도 도체예요. 그러니까 전자가 여덟 개. 그런데 인간은 전자가 몇 개 있지? 인간의 세포에는? 인간의 원자에는 전자가 몇 개 있어요? 에? 전자가 두 개 있단 말이야. 물에는 전자가 몇 개 있을까? 물 분자, 물 분자에는 전자가 한 개 있단 말이에요. 무슨 이해가죠? 그런데 이 전자가 맥다운이 없이 돌아. 근데 허경이 해버리면 전자가 어떻게 돌아요? 신속하게 돌면서 전자가 물의 각도가 소금 보면 이렇게 생겨서 안 생겼어요? 소금이 이렇게 생겼죠? 물의 각도는 거의 다 구십오 도 정도 돼 이게. 그러니까 여기 흡수가 잘 될까 안 될까? 물에 들어가 몸에 안 들어가 잘. 물을 여러 마셔도 물에 취해요. 물이 흡수가 잘 안 되는 거야. 근데 허경이 해버리면 이 물이 어떻게 되냐면 백오십 도 정도가 돼버려. 백오십 도면 어떻게 돼? 요 정도가 백오십 도죠, 그죠? 요렇게 되면 구십 도고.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거 백팔십 도는 아니잖아. 백오십 도 정도 되면 그려보면 원이야. 맞아, 맞아. 원으로 바뀌어버려. 이게 흡수 잘 돼, 안 돼? 그냥 온몸에 병이 없어지고 불순물이 없어지고 그 물을 먹으면 그냥 물이 금방 흡수돼 버려. 근데 이런 물을 먹으면 위장에서 출렁출렁 껄렁껄렁 소리가 나는 거야. 빨리 흡수가 안 돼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허경영의 말, 허경영의 사진이 물에 보이는 순간에 물 전체가 알아봐요. 그 여러분 몸이 물이 아니야. 물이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물로 돼 있는데, 그러면은 여러분의 몸이 물인데 인체에 있는 원자는 이렇게 전자 하나가 뱅뱅 돈단 말이야. 어, 이제 두 개가 돈단 말이야. 물은 전자 한 개가 이렇게 돌아요. 여기 중성자 하나, 저 양성자, 양자 하나 이렇게 돼 있어. 그런데 허경영이가 넣었을 때 이 스위스 입자 가속기에 요 중에 있는 중성자하고 양성자를 딱 떼가지고 여기다 넣었어. 여기서 중성자를 출발시키고 여기서 양성자를 출발시켜서 똑같은 시간에 빛의 속도로 탁 출발해. 여기서 두 개가 탁 부닥친 거야. 우리 눈에는 안 보여요. 아주 작지. 최소 단위, 이 우주 물질의 최소 단위야, 그게. 딱 가속기가 그것이 쿼크거든. 그, 이거를 쿼크라고 그래. 쿼크. 최소 단위, 물질의 최소 단위. 이 쿼크를 딱 충돌시키니까 이 요 두 개가 가서 이 쿼크가 딱 부닥치니까 뭐가 나와? 여기서 힉스가 나와요. 여기에 이 힉스가 나오는데 이 힉스가 여기서 나오면서 이 힉스가 지구의 이 물질 중에는 예, 암흑물질, 암흑물질이 이십이 퍼센트야. 그 다음에 암흑에너지가, 암흑에너지가 육십팔 퍼센트 돼요. 그러니까 암흑에너지와 이거 그러면 얼마예요? 팔십, 구십. 음, 잘못했네. 이십육 퍼센트. 알겠죠? 그러니까 얼마 돼? 구십사 퍼센트죠? 구십사 퍼센트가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과학자들은 이게 뭔지 구분을 못해. 전 세계 과학자. 내밖에. 아는 사람은 내뿐이야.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몸을 탁 쳐다봐 버리면 여러분 몸의 세포가 미국이든 사람이든 누구든 팍 달라져요. 그리고 허경영 마음속에 탁 넣는 순간에 이 뇌가 말로 안 해도 귀로 안 들어도 허경영을 머릿속에 탁 넣으면 세포가 일순간에 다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이 그거는 다 해봐야 육 퍼센트 이내야. 알겠죠? 이 우주에 있는 물질 중에 육 퍼센트 이내가 힉스라든지 힉스 형태로 존재하는 거야. 나머지는 뭔지를 모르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가 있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공간에 내가 핸드폰을 이렇게 탁 해서 스위치를 탁, 탁, 탁 누르면 미국에 있는 내 친구 얼굴이 여기에 탁 전자파를 통해서 여기 나타나, 나타나. 그럼 나타나는데 이 물질이, 이 물질이 이 우주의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를 통과해서 온 거야. 그러면 이 육 퍼센트는 이 암흑, 뭔지 모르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가, 암흑물질 육십팔 퍼센트, 암흑에너지 이십육 퍼센트가 섞여 있는 이 공간을 통과해서 여기까지 오는 거야. 그 공간을 전자파가, 전자파도 입자야. 전자파가 입자니까 이 입자도, 이 입자 자체도 광자야. 이 빛의 형태로 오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걸려 안 걸려? 금방 오죠? 그러니까 얼굴 타고 보면 내 얼굴이 보여. 앞으로는 이제 비행기도 타고 가면은 김포공항에 가면 어떤 기계 속에 비행기가 딱 들어가면 미국의 그 기계 안에 여러분이 일 초 안에 도착한다고 그랬잖아. 그 시대가.